그의 계명을 지킬 때라는 게 말씀의 제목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들은 구약의 율법의 계명을 지킬 필요가 없을까요? 구약의 율법은 모세로부터 신약시대 예수님 때까지만 유효한 것일까요? 예수님 이후에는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니 더 이상 구약의 율법이 필요하지 않고 우리가 구약의 계명을 지킬 필요가 없는 것일까요? 나라의 헌법이 있고 회사의 법도 있고 교회의 교회법도 있고 총회 총회법도 있고 학교의 학교법도 있고 모든 조직과 단체는 그 나름의 내규, 법규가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가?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율법을 폐기하러 온 분이 아니라 완성케 하시러 오셨다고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친히 밝혀주셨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에 예수님께서 그걸 완전하게 하시러 오셨다는 뜻이죠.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은 로마서 십 장 사 절을 보고 율법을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단정해 버리죠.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끝, 마침이 되시기 때문에 더 이상 구약의 율례와 법도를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침이란 헬라어 텔로스는 끝을 의미함과 동시에 목표, 성취라는 뜻도 있는 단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 율법으로는 구원을 이루기에 부족한 부분을 온전하게 성취하셨다는 뜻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예수님을 목표로 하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서만 율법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뜻이죠. 예수님께서도 그렇고 신약의 사도 바울도 다른 사도들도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고 권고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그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러냐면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라고 말씀하죠. 예수님도 그렇고 신약의 사도들도 다 계명을 지킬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계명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는데 십 계명을 포함한 도덕법이 그 하나고 제사를 포함한 의식법이 두 번째요. 배상의 법, 남을 때렸거나 남에게 손해를 끼쳤으면 다섯 배를 더해서 보상해주고, 원창에 구더기를 팠는데 소가 빠졌다면 그것에 대한 다섯 배를 배상해주고, 누군가의 오른 뺨을 쳤으면 다 그만큼의 수준의 뺨을 맞아야 된다는 것. 바꿔 말하면 그런 남의 뺨 함부로 때리지 말라는 그런 배상과 보상의 법을 포함한 신법이 세 번째 것이고, 마지막 하나는 구약시대의 음식에 관한 것. 돼지 같은 것은 구약에 절대로 먹지 못하게 했고, 사방과 독수리와 올빼미는 약탈하는 습성이 있으니 그것들도 먹지 말도록 구약에는 율례와 법도와 계명으로 엄히 금지하고 있는 그 네 가지 큰 축으로 구약의 율법이 나뉘어 있지요. 그 중에 제사법과 음식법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더 이상 지키지 않아도 그 의미와 뜻을 받아들이며 재해석해 나가면 되는 것이고, 두 가지 것, 십계명을 포함한 도덕법과 배상과 보상에 관한 신법은 우리가 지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세시대에 가장 영향력을 끼쳤던 유대 랍비, 스페인 출신의 유대 랍비 마이모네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유대 철학자요 유대 랍비의 사상가인데, 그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나온 계명들을 다 열거했더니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계명으로 분류시켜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십계명을 포함한 도덕법, 다섯 가지 제사법을 포함한 안식일법, 또 유월절법, 추수감사절법, 오순절법, 절기 각종 제사법을 포함한 의식법, 그리고 배상과 보상에 관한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신임법, 마지막 먹고 마시는 음식법들에 관한 것들이 육백십삼 가지라면 구약에 누가 그 율법을 완전하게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책임감이나 의무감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책임감과 의무감 때문에 지키는 것이 아닌 형식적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지만 책임감이나 의무감이 아니라 사랑하면 사랑하면 부족한 가운데서 지켜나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 남녀가 사랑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 그 사랑하는 상대방에 나를 맞춰나가는 것 아닙니까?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사주고 싶고 같이 밥을 먹고 싶어하는 것 아닙니까? 상대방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것은 내가 절제하게 되고 그를 배려해서 싫어하면 내가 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면 그 사랑을 덧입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계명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어느 시골 처녀가 서울의 한 장로님 댁에 부엌대기로 들어갔습니다. 언니가도 말씀을 드렸죠. 시골 촌뜨기 시골 처자가 장로님 댁에 들어가는데 그 장로님 댁의 아들은 당시 서울대를 다니고 있는 아주 똑똑한 명문가의 집안이었죠. 이 시골 촌뜨기 처녀가 그 집에 들어가서 허드렛 일을 합니다. 빨래를 하고 밥을 짓고 설거지를 하고 잔심부름을 다 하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서울대를 다니는 그 아들의 눈에 부엌대기 처녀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시간 지나 아버지가 그 장로님의 아들에게 묻죠. 내가 혼사길을 열어놨으니 한번 내가 소개할 자매와 선을 보도록 해라. 그랬더니 이 아들이 말하는 게, 아버지, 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 누군데? 말해봐라. 머뭇거리고 있는데 그래도 물어보자. 예, 우리 집 저 자매예요. 장로님이 노발대발하면서 안 된다. 우리 집안의 수준이 있지. 어떻게 시골 저 처자를 네 아들 삼을 수 있다는 말이냐.
그래도 기도해보자. 일주일 넘게, 한 달 넘게 기도하는데 아버지는 주님, 제 아들의 마음을 바꿔주세요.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 제 아버지의 마음을 바꿔주세요. 그의 평행생을 다니며 기도하다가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자식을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그 아들이 원하는 대로 그 자매, 부엌대기 자매와 결혼을 하게 된 것이죠. 결혼하면 모든 것으로 끝이 납니까? 그렇지 않죠. 시골 부엌대기로 살던 그녀는 그때부터 자기를 사랑해준 남편의 수준에 맞춰야 하는 것 아닙니까? 동창회 모임을 가더라도 부부동반으로 모이더라도 남편의 눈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했고 실력을 쌓고 인격을 연마하며 수준을 끌어올린 것이었죠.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방향에 맞춰서 그 집안의 가풍과 가문과 규율을 지켜나며 나아갔던 것이죠. 왜요? 남편의 사랑을 덧입은 것을 감사하며 감사했기 때문에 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깨닫는 자는 우리 자신이 영적인 신부, 신데렐라처럼 지옥 갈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셨으니 그 사랑에 감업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계명을 지켜나가시는 것처럼 똑같은 이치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요한일서는 사도 요한이 에이디 구십 년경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에게 교회에 보낸 편지라고 했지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숫가 바닷가에 요한을 제자로 부르실 때 요한에게 자격이 있거나 능력이 출중해서 그랬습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 요한을 부르시는 선택하신, 그리고 요한도 인간인지라 넘어지고 자포자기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당해 끌려가 다 도망쳐버릴 정도로 연약한 믿음의 소유자요 배신을 때린 사도 요한이기도 했죠. 그러나 주님이 갈릴리에서 다시 찾아와 너희들을 사랑한다. 다시금 사랑과 격려를 통해 요한이 참다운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주님의 그 사랑과 격려에 힘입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예루살렘에서 봉양하다가 에이디 칠십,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아간에 에베소로 건너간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마사다 전투의 항전에 이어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와 다 불바다로 만들어버리고 성전을 다 무너뜨리는 그 시점에 에베소에 목회하던 바울의 제자 디모데가 돌팔매질 돌에 밟혀 죽임당했고 그 무렵에 요한이 에베소로 건너가 에베소 교회를 섬기며 에베소에 집을 짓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봉양했던 것이죠. 그리고는 에이디 구십 년경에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서를 썼고 그리고 새로운 로마 황제가 바뀌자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를 갔다가 풀려나와 요한계시록을 쓰고 에이디 구십 년경에 자연산 인물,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가운데 자연산 인물로 유일한 인물이 사도 요한이죠. 그렇다면 왜 사도 요한이 요한 일, 이, 삼서, 오늘 요한 일서를 써보낸 것입니까? 두 가지 큰 축이 있다고 했죠. 하나는 황제 숭배 사상이 그 당시에 만연했던 까닭입니다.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고 절해야만 시장에 나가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시대였죠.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주눅 들고 내가 믿음을 지켜야 하나, 황제 앞에 절해야 되나 고민하고 갈등하는 그 상황에 사도 요한이, 여러분, 우리의 만왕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자입니다. 절대로 황제를 신으로 떠받들어서는 안 됩니다. 설령 굶어 죽을지언정 믿음을 지켜 나가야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 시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하에 땅굴을 파고 카타콤베에서 서로 모여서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했던 것 아닙니까? 지금 중국의 성도들이 중국 공산당의 당국을 피해 가정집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듯 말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체포당할 일도 없고 아버지 탄광에 끌려갈 일도 없는 얼마나 감사한 환경 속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또 하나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써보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영지주의 사상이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왔기 때문이죠. 영지주의란 영적인 지식을 알아가는 것이 유익하고 육적인 삶은 아무렇게 살아도 괜찮다. 예수님을 믿으면 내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요, 내 육체는 방탕한 내 몸을 굴려도, 세상의 타락 가운데 내 몸을 굴려도 괜찮다는 극단적인 상황까지 나아가게 되는 게 영지주의예요. 오늘날 박옥수 목사의 구원파 집단도 제이엠에스의 정명석 집단도 똑같은 비슷한 교리죠. 그래서 젊은 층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구원받는 것으로 끝날 뿐 육체로는 아무런 삶을 살고 방탕한 다른 모습으로 살아도 괜찮다고 주장하는 이유가 그것이죠. 그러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 것은 영혼, 육, 전인적인 구원을 강조하는 것이었죠. 만일 그렇지 않던들 사랑하는 자들아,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권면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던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 라고까지 엄히 강조하지는 않았겠죠. 예수님의 사랑을 덧입은 영적인 식물에는 율법의 목표로 완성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원하신 계명을 쫓아 내 삶을 살아야 한다고 권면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다시 한번 그것을 일깨워주는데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누구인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예수님 나의 구주십니다. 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내 죄를 십자가에 죽으셨고 내 영원한 생명을 주시러 부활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이것은 혈통이나 육적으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자기 종착역으로 삼는 자가 아니라 또 다른 하나님의 자녀에게 흘러보내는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살아가는 자다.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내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보다 작고 여린 자에게 사랑을 흘려보낼 때 하나님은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은 복을 부어주신다고 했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냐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들을 지킬 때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여기에 계명으로 번역된 헬라어 엔톨레는 구약의 십계명과 같은 계명을 뜻하는 말입니다. 엔톨레라는 단어가 신약성경에 칠십일 회나 사용이 되었죠. 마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큰 계명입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그의 계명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영생이라고 할 정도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영생에 들어가려면 그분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 계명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한 것이 십계명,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이요 아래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십계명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녀들, 내 죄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내 죄를 갚을 길 없는 그 죄를 위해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다시 양자로 태어난 자들, 그 자들은 의무감이나 책임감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계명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다섯 가지 제사법, 안식일법, 오순절법, 감사절법, 제사법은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지.
돼지고기를 먹지 말아라. 오소리나 사발이나 그런 것은 먹어도 좋다. 메뚜기는 먹어도 좋다. 까마귀나 독수리나 박쥐 같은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역행하는, 낮에 일하고 밤에는 자야 할진대 박쥐 같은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어긋나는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먹지 말아라. 남을 약탈하는 습성 있는 독수리 같은 것은 절대로 먹지 말아라. 더 이상 우리는 음식법에 얽매여 살 필요는 없습니다. 두 가지 것, 구약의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리는 것, 다섯 가지 제사법과 각종 절기법이나 안식일법이나 음식법은 지킬 필요가 없지만 십계명을 비롯한 도덕법과 그리고 시민에 대한 권리를 지켜주는 배상의 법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앞으로도 지켜나가길 원하는 것이요. 때로는 그 계명이 우리의 생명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게 하신 법이라는 겁니다. 그 계명을 의무감이나 책임감 때문에 지켜야 한다면 온전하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회사에 출근하는 시간이 아홉 시 이전인데, 아이고 힘들어, 재미가 없어, 낙이 없어, 의무감이나 책임감 때문에 출근한다면 정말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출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회사에 맡은 일에 자긍심을 갖고 정말로 자존감을 갖고 맡겨준 일에 정말 기쁨으로 여긴다면 사랑하기 때문에 자긍심을 갖고 회사에 그 시간 전에 출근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식일을 지켜라. 십일조를 드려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남의 아내와 강간하지 말아라. 짐승과 교합하지 말아라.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돌팔매질로 죽여라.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짐승과 교합하는 자는 다 죽이도록 하라. 무당을 쫓아가 구슬하는 자는 다 죽이라. 이게 구약의 법인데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찌들어서 지킨다면 누가 온전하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죽임당할 것이 두려워서, 손해날 것이 두려워서 지킨다면 온전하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안식일법, 주일을 지키며 주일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것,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 그리고 간음하지 않고 우상 숭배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남의 것을 훔치지 않고 짐승과 관계 맺지 않는 이 모든 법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는 것 아니겠냐 하는 것이죠. 사랑을 하고 사랑을 느끼면 상대방이 원하는 수준에 나를 끌어맞추는 게 있죠. 부엌대기 시골 처자가 황소아내같이 자기를 사랑해줘 자기와 결혼해준 그 남편에게 그 남편의 가품과 규율에 맞춰나가듯이 말입니다. 왜요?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을 덧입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오늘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의 계명 중 첫 번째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었죠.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이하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왜요? 애굽에 사백 년 넘게 종살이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지 않느냐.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나를 끌어내준 예수님의 사랑 아니더냐. 그러나 하나님, 그 예수님의 사랑, 마음과 뜻을 다해 그 하나님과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당연한 일이듯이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의 금령이니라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사귈 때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원하시는 계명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사랑받은 영적인 신부로서 주님의 계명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키는 은혜를 베푸시다는 겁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통해 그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더라 사랑하는 따라 촌뜨기 부엌대기가 신데렐라 아내가 된 것처럼 너도 지옥 백성에서 하나님의 양자된 자녀의 은혜를 덧입었지 않더냐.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나 능력이 하나도 없는데 십자가에 제물되기까지 너를 사랑해 주신 주님 아니더냐. 주님의 제자가 되고 사도가 될 만한 자격이나 능력이 없던 사도 요한도 주님의 사랑과 격려로 제자요 참된 사도가 된 것 아니더냐.
안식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드리는 계명들, 간음하지 말라고 하는 것, 짐승과 교합하지 말라는 것, 동성애를 하지 말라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책임감이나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권사요 안수집사요 집사 때문에 의무감이나 책임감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주님의 사랑을 덧입은 걸 안다면 잘 지켜나갈 수 있지 않겠냐. 주님의 십자가 대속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영적인 신부가 된 너 자신이라면 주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이 말씀한 계명을 잘 지켜나갈 수 있지 않겠냐. 그러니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인지 예수님을 너의 생명의 구원자로 모시고 그 사랑을 받은 자인지 먼저 점검해 봐야 하지 않겠느냐. 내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요, 그 사랑의 힘입어 내가 이 세상을 살고 지금 죽어도 내가 천국 가실 은혜를 덧입고 살아간다면 그 사랑을 덧입은 자로서 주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킨 것 아니겠느냐. 내가 그렇게 일한다면 회사에서도 책임감이나 의무감을 넘어 너의 자긍심을 갖고 다 열심히 준행하며 살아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일할 때 회사에서도 너를 존중히 여기듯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을 따라 계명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 너를 더 존귀하게 사랑하지 않겠느냐. 그 사랑에 힘입어 세상 사람들이 변한다 할지라도 너는 흔들림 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켜 나아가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세상은 흔들리고.